자, 좋냐 있잖아. 바로 들어가는 거야. 저기 각 보이잖아. 그냥 이런 식으로 바로. 롤팬더 check it out. 부실골 탈출 전문가 롤팬더, 오늘은 다이애나를 해볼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시간 되시면 다이애나 영상 좀 많이 부탁드려요. 바로 해주지. 우리 신지드 저기서 뭐하냐? 너 top 안 가냐? 멍청한 자식, 독극물이나 쏘는 자식, 나쁜 악당 화학공학 자식. 오케이. 일단 다이애나는 선 blue로 Let's get it target start 하는 게 좋겠지. 요런 식으로 두 개 동시에 먹어주고 2렙 2 찍고 그리고 늑대 쉐기 얌얌 해주고 그리고 mid 지금 싸우고 있네. 뒤 살짝 가줄까? 싫어. 바로 위로 올라가죠. 다이애나는 칼날부리 아주 먹기 쉬운 champ다. 우리 신지드 좀 장인 느낌 솔솔 나는데, 그지? 여기는 다이아 구간 솔랭이다. 본캐야. 오케이. 신지드 개짜증나게 플레이하네 저 빠박이 아저씨. 워윅 이상하게 만든 애잖아. 아닌가? 오케이. 우르곳도 만들었잖아 저거. 오케이. 자, 여기서 풀캠 딱 돌고, 다이애나는 좀 풀캠 도는 게 좋기도 좋지. 이렐리아 뭐야 죽나? 오, 뭐, amazing 하구만. 우리 이렐리아 이렐킹 구독자인가? 이렐킹님 이렐리아 개 잘하시던데. Nice. 바로 밑으로 가서 밑에 바위게 있을라나? 없을 거, 있네. 개 nice죠. 다이애나가 풀캠이 너무 빨라가지고 상대도 만약에 풀캠을 도는 동선 밟으면 다이애나보다 훨씬 느려요. 세주아니 저기 있는 거 확인했죠? 자, 바로 뒤에 붙어주면서 각 보죠? 세주아니 삼거리에 딱 숨어있겠죠? 개뻔하죠? 여기서 한번 들어가서 평타 쳐주고 뒤로 빠져. 요런 식으로 딱 평타 쳐주고 빠져버려. 다시 들어가. 자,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해요. 여기서 Q 맞춰주고 플래시로 어그로 빙뽕 해주면서 죽어버려. 하지만 우리 팀이 다 잡아. 근데 남이 double kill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그래도 오케이. 자, 방금처럼 죽을 거를 딱 예상했으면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고, 바로 mid로 달려보자. 우리 신지드 좋았어. 포식자 nice 죽었죠. Nice. 정글 차이 정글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야이야. 자, 세주아니 바로 잡으러 가보자고. 이 자식 kill 좀 칠 줄 아는구만. 하지만 너는 이미 죽었다. 내가 못 잡을 쏘냐? 못 잡았네. 오케이, 잘가.
카정을 털었어. 이 자식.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뭐야, bottom.
학살 중입니다.
Bottom 지는 거 좀 오버 아니냐? 오케이. 아트록스 포탑골드 욕심냈죠? 저거 어차피 못 먹는 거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욕심내면 죽어야죠. 자, 바로 죽여버리려고 했는데 신지드 계약하죠. 아, 이거 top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오케이, 잡았다. 이거 잡았다. 평타 치고 잡았다. 여기서 궁 써주면서 잡았다. 아, 오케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자, 바로 이러면 top을 버려버려야죠. 아, 아트록스 요즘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근데 다이애나는 괜찮아. 다이애나는 나중에 R만 잘 쓰면 돼. 근데 이 R각을 잘 못 보는, 이 궁각을 잘 못 봐가지고 다이애나로 후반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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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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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팬더. 오케이. 근데 bottom 2대2 지는 거 개 오버 아니냐? 억울하다. 돌 이거 두꺼비 먹어주면서 이제 각 보는 거야. 천천히 보는 거야. 자, 지금 신지드 내려오는 무빙 봤지? 왜 안 내려와? 저 다시 올라가네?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보여줄게. 여기서 스부작, 스부작, 스부작. 오케이. 신지드 안 갔다. 자, 여기서 뒤로 빠져. 쿵쾅 빠졌지? 들어가는 거야. 요런 식으로. 바로 그냥 이쁘게 만들어버렸죠? 이게 롤팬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처럼 딱 쿵쾅 빠졌어. CC가 없잖아. 바로 가운데로 파고들어서 모아버려. 다이애나는 모아버려. 나 방금 뭐 했어? 그냥 E 쓰고 R 쓴 거밖에 없잖아. 이렇게 하고 뒤져도 이득이다. 나이스. 자, 이거는 이렐리아가 있기 때문에 가는 거야. 원래 이렐리아 아니고 신지드만 있었으면 top 절대 안 가죠. 바로 가서 우리 이렐 장인 친구 같이 죽여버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좋았다. 아, 나는 근데 신지드가 우리 팀에 있으면 좀 난 싫더라.
거짓말은 이제 그만.
좀 CS 안 쳐먹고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인증, 인증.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플레이하면 되느냐. 이제 벨트가 나왔잖아. 이 다이애나는 벨트가 나온 시점부터 이니시가, 이 강제 이니시가 개좋아. 그냥 벨트 쓰고 E 쓰고 궁 쓰면 돼. 자, 보여줄게. 요런 식으로 그냥 써주면 돼. 이건 벨트도 안 썼죠? 바로 이렇게 야야 죽고자 하면 살 것이야. 죽었다 죽었다 하면 살 것이야. 이런 식으로. 나 Qkill 딸 오케이. 나 이 사정을 잘 이런 차이야. 죽고자 하면 사는 거야. 방금 같은 상황에서 빼려고 하다 뒤지지 말고 이렇게 그냥 죽여버리면 된다. 미드 싸고 있으니까 바로 합류해주자. 궁극의 사냥꾼을 들었기 때문에 궁쿨이 굉장히 빨라. 자, 그럼 여기서 그냥 E 쓰고 죽여버려. 요런 거는 그냥 벨트 쓰고 E 써버려. Q 안 맞춰도 돼. 그냥 죽여버려. 세주아니 너도 죽었다. 잘 가라.
코뿔소 타고 다니면서 나약한 새끼. 오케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 호방맨. 자, 여기서 그냥 갈 수 없지. 레드 바로 카정해 주는데 나 죽었죠? 죽었다고 생각할 때 어떻게? 그냥 싸우는 거야. 궁 써주면서 뭐 어쩔 수 없잖아. 죽었잖아 이미. 죽었어. 그냥 싸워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바로 다 만들어놨다. 이제 마무리해라. 나이스. 요거지. 바로 요거지. 오케이. 근데 이거는 내가 던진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오케이. 괜춘. 나이스. 근데 우리 bottom 솔직히 자, 우리 이즈리얼 아까부터 사고 뭉치처럼 계속 행동하죠. 바로 뒤에 봐줘야죠. 2로 해주면서 궁으로 죽여버려. 여기서 Q 딱 맞춰주면서 어그로 삥뽕 와리가리 와리가리 거리 조절해주면서 칼라불이 있냐? 없네. 자, 그러면 바로 미드에서 미드 푸시 해주면서 궁이 없으니까 궁 없을 때는 너무 과감하게 플레이하면 안 돼. 굳이 내가 과감하게 막 플레이할 필요 없고 먼저 궁을 써서 뭐 걸을 필요도 없어. 오케이. 다이애나는 궁 없으면은 조금 이 후반에 딱히 뭐 이렇게 강한 챔피언은 아니야. 아, 오케이. 궁으로 그냥 이니시 거는 그런 느낌.
거짓된 빛을 따르지 마라.
자, 지금 bottom에서 지금 빅토르 자식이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밀고 있지. 저거는 죽였죠. 내가 죽일 거야. 야야야, 너가 죽이지 마라. 내가 죽일 거야. 오케이. 자, 천천히 여기서 그냥 Q 맞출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서 요런 식으로 E 들어가서 Q 맞추고 죽여버리는 느낌으로.
더는 날 거부할
자, 바이게 쌉싸름 먹어주고 이렐리아 지가 좀 잘한다고 내가 칭찬해주니까 지금 깝쳐가지고 3대1 할까 보냐? 다 잡을 것 같이 하지만 너가 그거 다 잡으면 네가 챌린저지 다이아겠냐? 그러니까 깝치지 마라 이 자식아.
내 뜻이 이룰 것.
이렇게 깝치다가 죽는 거야.
돌이킬 수
설마 전령 처먹고 있냐? 오케이, 전령 다 처먹었구나. 그럼 추격해야지.
수 없습니다.
자, 벨트 있잖아. 벨트 있을 때는 과감하게 가는 거야. 추격해줘, 추격해줘 이런 식으로. 아야, 넘겨봐. 못 넘기네. 자, 여기서 그럼 자연스럽게 카정 딱 해주면서 아트록스 들어왔다. 얘들아 일로 와라. 죽여버리자. 나 겁나 세다, 겁나 세다, 겁나 세. 이코가 나왔는데 다이애나 이코 나오고 마간신까지 나오면 뭐 개세죠. 무시하지 말죠.
놈들도 날 굴복시켜.
오케이. 자, 칼날부리 없네. 자, 레드는 있을까? 없네. 자, 돌거북은 없네. 여기 다 처먹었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을 여기서 풀었네? 그러면 뭐 죽어야죠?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존냐 딱 삥뽕 해주고 여기서 Q로 들어가. 그 다음 딱 죽인 다음에 뒤로 빠져. 잘했는데요. 까비.
이렐리아 나이스. 죽었다. 사미라 나이스. 야, 이거 못 잡으면 진짜 개오바죠? 못 잡으면 개오바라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오케이. 조금 이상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이렐리아 보여주나? 보여주나? 나이스. 오케이, 바레, 오케이, 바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겁머충. 겁머충 새끼? 오늘 멋있었다. 대포 먹으면서 그냥 이렇게 찔러버리는 좋았다잉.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나는 이제 역할이 뭐야? 우리 팀이 지금 나쁘지 않게 하고 있단 말이야. 이즈리얼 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잘하고 있으면 던지는 게 국룰이죠? 이렐리아 혼자 신나가지고 싸우다가 던져버렸죠? 자, 그럼 나 어떻게?
아군이
이니시 걸어버려. 이런 식으로 궁으로 모아버려. 모아 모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다이애나는 벨트 있으면은 그냥 요거 E 쓰고 궁만 쓰면 돼. E 쓰고 궁 쓰고 E 쓰고 궁 쓰고 요것만 잘해도 후반에 아주 그냥 1인분 이상 하는 그런 챔피언이다. Let's get it. Nice. 자, 바론, 2인 바론 먹어버린다. 적정글도 죽여버렸습니다. 다이애나가 바론 잡는 거, 오브젝트 잡는 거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좋은 챔프예요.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내가 그냥 과감하게 존냐 있잖아. 존시나, 아니 존시나가 아니라 존냐 있잖아. 바로 들어가는 거야. 저기 각 보이잖아. 그냥 이런 식으로 바로 이니시 걸어버리는 거야. 벨트 쓰고 E 쓰고 궁 쓰고 요 콤보 기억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반에 벨트 E 궁, 벨 E 궁. 야, very good. 이거 같은데? 벨트 E 궁 very good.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 끝내면 된다고. 다이애나는 그냥 궁 싸기만 해도 1인분 이상 하는 챔피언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굉장히 다루기 쉬운 챔피언이다. 여러분들 Let's get it 하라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정글이 잘해줬다. 네가 뭘 좀 아는구나 이 자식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